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선훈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파주 야당역 부근입니다. 아, 제가 자세한 위치를 공개하지 못하는 점은요, 정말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왜 이 영상을 찍는지 한번쯤 생각을 해 주신다면은요, 아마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과거에는요, 아, 업자인 것처럼 의심이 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뭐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이런 마음으로 위치를 물어보거나 하면 제가 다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그동안 제가 너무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러지 않으려고 하니까요, 제 마음을 조금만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집은요, 어, 두 개 동으로 되어 있는 열네 세대가 거주하는 전용 빌라인데요. 무슨 전용 빌라냐? 반려동물 전용 빌라입니다. 강아지 내지는 고양이가, 고양이와 같이 사는 세대에게만 분양을 하고 있는 이런 현장인데요. 어, 제가 이 현장에서요, 두 가지 타입을 보여드릴 거예요. 강아지 집하고요, 고양이 집을 보여드릴 텐데, 오늘은 일 탄으로 고양이 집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집은요, 지금 현재 복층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실면적이 약 육십삼 평 정도 됩니다. 지하에 개별 창고도 있고요. 주차는 일 대일로 가능한 곳이에요. 야당역에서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그리고, 어, 동물병원도 야당역 부근에 이렇게 몇 군데 있기 때문에 그쪽을 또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의 외부를 한번 보여드리고 고양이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단지의 입구는 이쪽이 되겠는데요. 지금 현재는 없는데 차단기는 추후에 설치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앞쪽에 있는 게 가동이고요. 저 뒤쪽에 있는 게 나동이에요. 어, 여기에 복층이 전부 네 세대 있겠죠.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 그리고 저쪽에 나동에 한 집, 한 집 이렇게 있는데, 지금 현재 이쪽에 있는 집은 하나가 분양이 이제 되었고요. 주차는 아래쪽에 전부 일 대일로 가능합니다. 라인이 다 맞게끔 그려져 있어요. 전부 열여섯, 열네 세대 거주를 하시는 거고요. 건물의 외부는 전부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는 좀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냥 난간이 아니고요. 어, 여기 사시면서 단 한 번도 사용하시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장치인데요. 화재 시에 밖으로 대피를 할 수 있는 비상사다리가 되겠습니다. 어느 층에서건 레버 한 번의 조작만으로 아래층까지, 꼭대기에서 아래층까지 차차차차착 하면서, 어, 사다리가 쫙 펼쳐지는, 아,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고양이 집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아, 고양이 집 먼저 올라가기 전에요, 제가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우체통인데요. 이제 우편물 받는 통이죠. 어, 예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역시 전용 빌라답게 이런 거 하나도 이렇게 좀 센스 있게 이렇게 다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경사로를 약간 많이 높지는 않지만 이렇게 약한 경사로를 둬서 뭐 휠체어라든가 유모차 뭐 이렇게 다 이동도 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강아지하고 밖에서 산책을 하시고 안으로 들어가실 때 이렇게 발을 한번 씻겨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입구는 이쪽이 되겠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 이렇게 쭉 보시면은요, 경사가 전혀 없습니다. 계단도 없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탑승하시는 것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요, 집에 들어가기 이전에 제가 지하에 있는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지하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어, 엘리베이터도 지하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이렇게 개별 창고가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하나만 열어서 볼까요? 어, 안에가 조금 어둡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안에가 너무 어둡네요. 잠시만요. 보이실까요? 넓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이 뒤쪽까지 이런 공간도 있고요. 뭐 개별 창고로 쓰시기에 아주 좋은 이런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반려동물 전용 빌라답게 또 반려동물들을 위해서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이 앞쪽에 이 정도의 공간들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입주를 다 하시고 나시면은요, 입주민들께서 회의를 하셔가지고 어쩐, 어떤 용도로 사용을 하면 좋을지 이렇게 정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가 되는 공간이에요. 보안 카메라도 저 안쪽에 보이네요. 이 안쪽에 이렇게 보이고 있는 게 보안 카메라입니다. 그러면은요, 위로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아래쪽 바닥을 보시면은요, 이런 바닥이 전부 다 방수 처리가 돼가지고 강아지들이 여기서 이제 그, 어, 용변을 보더라도요, 좀 처리하기 쉽게끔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어요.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십오 인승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고양이 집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는 곳이 이제 고양이 집의 현관문이에요. 현관문도 저희가 흔하게 보던 거하고 조금 다르죠. 어, 이 호수를 굉장히 크게 적어놨어요. 앞쪽에 번호키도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전실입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은요, 성인이 한 세 분 정도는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신발장도 도어가 세 칸짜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의 신발장이에요. 저 위쪽에, 저기 위쪽에는 공간이 조금 있는데요. 저런 부분은 어, 신발 박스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딱 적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유리는 브론즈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중문도 보시면은요, 어, 제가 이거 복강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 한쪽은 어, 모헤어는 없고요. 이쪽에만, 이쪽에만 모헤어가 달려 있는데 문을 닫으면 복강 안으로 문 프레임이 쏙 들어가요. 그래서 흔들림이라든지 방풍, 소음 많이 차단을 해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대 안으로 들어오시면은요, 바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바로 왼쪽으로 보이고요. 어, 지금 보시는 거는, 곳은 이제 아래쪽에서 거실로 사용하시는 공간이에요. 바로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면기는 카운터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는 들어가 있고요. 이 욕실에도 저 위쪽에 보시면 간접 조명을 넣어가지고 어, 좀 분위기도 약간 좀 좋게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닥은 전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서 바깥쪽으로 물이 많이 넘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쪽에는 이 정도 이렇게 턱을 조금 만들어 놨네요. 욕실을 보셨고요. 저 안쪽에 있는 방도 한번 보고 나오겠습니다. 여기가 아래층에서 이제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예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집은요, 바닥은 전부 논슬립 포세린 타일로 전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곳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시 바닥은 다 논슬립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정도 크기의 방입니다. 여기도 간접 조명을 이렇게 잘 설치를 해놨고요. 여기에는 아래쪽에 에어컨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조금 돌아보시면 이렇게 포켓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어, 문을 분리를 해놨는데요. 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크기의 드레스룸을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별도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 드레스룸 옆으로 조금 돌아가시면 여기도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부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부부 화장실은 옆으로 좀 길쭉한 형태로 이렇게 생겨 있어요. 마찬가지로 저기도 물이 밖으로 넘어오는 것을 좀 방지하려고 턱을 좀 만들어 놨고요. 어, 변기도 잘 되어 있죠. 세면기도 카운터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도 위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해바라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한쪽 편에는 환기창도 잘 되어 있죠.
이제 방을 보셨으니까 거실하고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집은요, 고양이 집입니다. 어, 저 천정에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는 것은요, 에어라트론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선풍기 이런 개념이 아니라 공기정화기라고 합니다. 호주산 제품이고요. 단가가 꽤 높은 제품이에요. 공기역학을 이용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공기를 정말 잘 이렇게 잘 순환을 시켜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저 앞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 샤시, 어떤 게 되어 있나 한번 가까이 가서 볼까요? 어, 샤시는 전부 케이씨씨 제품이 사용이 되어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케이씨씨 제품이 사용이 되어 있고요. 유리는, 어, 이십사 밀리미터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페어 유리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밖에서 잠깐 설명드린 그거예요. 이거
오 층 이하 건물이라 건축법상 의무는 아니지만 피난 계단을 설치했습니다.
오, 소리도 무서워. 뭐야? 안전핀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를? 오우! 오! 우와!
자, 이게 바로 발바닥 무늬의 비밀입니다. 안전핀을 뽑으면은 바닥까지 이어지는 계단이 순식간에 나타납니다. 일반적으로 건물에는 완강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반려동물과 이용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아서 피난 계단을 설치했습니다.
어떤 건지 아시겠죠? 비상난간입니다. 계단. 그리고 이제 뒤쪽을 이렇게 돌아보시면 주방이에요. 주방이 아주 좋습니다. 크기도 크고, 어, 저쪽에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는 자리인데요. 어, 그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엘지 컨버터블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게 딱 들어가는 정도의 크기예요. 위쪽이랑 옆쪽은 전부 다, 다 수납으로 만들어 놨고요. 어, 주방 아주 깔끔하네요. 좋습니다. 어, 그리고 싱크볼은 아주 깊은, 크고 깊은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지금 설치는 되어 있지 않지만 인덕션이 들어갈 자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후드도 위에 보시면은 이런 형태의 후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런 형태의 후드를 시크릿 후드라고 얘기합니다.
주방 옆으로 채광을 위해서 길쭉하게 창 만들어 놨죠. 옆에 환기를 위해서도 이렇게 프로젝터 창으로 별도로 또 준비를 해놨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요, 이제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기를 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 보조 주방에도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 들어있고요. 이 앞쪽에도 환기창 되어 있고 위쪽도 수납함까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어, 이 싱크볼은 들어있지 않아요. 주방 수납 공간도 이 정도면은요, 괜찮지 않으신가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상부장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 비디오폰하고 뭐 온도 조절기 이렇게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고, 그리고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집의 하이라이트. 아, 그리고 여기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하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제가 이렇게 아래쪽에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집은 고양이 집이에요. 어떠신가요? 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고양이를 위한 이런 특화된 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고양이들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저는 고양이를 키우지 않고 강아지를 키우지만요. 어, 제가 보면 고양이들은 이런 데 정말 잘 다니는 것 같아요. 저 위쪽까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바퀴 삥 돌면서 보여드릴게요. 저 위쪽에 사다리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구름다리라고 해야 되겠죠? 어, 이런 부분들은 어, 지금 현재 컨셉이 하늘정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어떠신가요? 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말. 그리고 이 계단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함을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아래쪽까지. 오, 이쪽 보니까요, 고양이들 다니는 통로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음, 노출 콘크리트 형태로 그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게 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폭은 제가 발이 이백팔십인데 이제 폭은 요 정도 되고요. 높이는 요 정도예요. 제가 한 뼘. 어, 폭이 조금 좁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지금 올라가 보니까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제가 이제 위쪽에 올라왔으니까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정말 고양이들을 위한 그런 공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고양이들은 이런 공간을 정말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위층으로 올라왔고요. 위에도 전부, 어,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천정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정은 노출 콘크리트 그대로 마감이 된 거고요. 그냥 콘크리트 자체가 아니라 위쪽도 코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어느 정도 완성은 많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저는 테두리 부분이나 아래쪽이나 이런 부분에 이제 아직 마감만 조금 덜 되어 있는 수준이에요. 자, 이쪽에서도 고양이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공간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시죠? 층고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 얼굴을 또 한번 보셔야 돼요. 자, 여기가 지금 통로에서 올라온 공간인데요.
제가 키가 백팔십이죠? 이 정도 됩니다. 제 머리가 지금 이쪽은 딱 닿는 것 같아요. 어, 여기 보니까 좀 닿네요. 그리고 여기 조금만 가면 이제 머리가 닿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도시면 여기는 이제 전혀 그런 걱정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방으로 쓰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인데요. 여기는 층고 괜찮아요. 제일 낮은 곳까지 가면 요 정도. 제가 그래도 머리 안 닿죠? 제일 낮은 곳까지 갔는데요. 자, 한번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집은 고양이를 컨셉으로 만들어진 집이기 때문에 고양이 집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창이 여기저기 많이 나 있어서, 어, 환기라든지 채광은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돌아보시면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아래도 전부 다, 다 이렇게 수납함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그리고 방금 보셨던 곳, 방으로 쓸 수 있는 만한 공간도 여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어, 지금 에어컨이나 배관은 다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는 에어컨은 설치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본인이 사용하시던 거 갖고 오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 방 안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다 수납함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 놔서 아마 이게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닫아서 사용을 하시면, 어, 안쪽까지 잘 안 보이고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좋아요. 아, 역시 이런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바닥을, 어, 벽돌로 다 마감을 해놨는데요. 벽돌도 그냥 일자 시공한 게 아니라 전부 다 다 헤링본 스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놨네요. 그리고 요 한쪽 편에 보시면 이쪽은 전부 천연 잔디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에 수도하고 전기는 저 안쪽에 들어 있고요. 외부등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위쪽에 이런 천막까지 다 쳐놨습니다. 이런 거 예쁜 것 같아요. 마치 그 카페에 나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이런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도 그 바깥 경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어떠신가요? 막힘이 없습니다. 제가 여기 끝에 서서, 여기 끝에 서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넓어요. 이 정도면은요. 어, 저쪽에서는 뭐 고양이 놀아도 될 것 같고, 고양이가 위쪽에 올라가면 안 되니까 뭐 어떻게 좀 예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틀림없이 나오긴 할 것 같아요. 자, 이쪽에서도 뭐 바베큐 파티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내려가기 이전에요, 저 옆에 아까 그 하늘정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가 아주 특화된, 어, 그런 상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정말 좋으네요. 강아지들이 정, 아, 고양이들이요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어, 이런, 이런 사다리까지, 이거 구름다리라고 해야죠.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아, 오늘 소개해드리는 고양이 전용 빌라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